자, 안녕하십니까. 8월 17일 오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도 지금 시장은 뭐 소폭 하락 출발을 합니다. 어제 미국 시장이 또 하락을 했죠. 그죠? 나스닥도 뭐 1.1% 하락을 좀 크게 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우리 시장도 뭐 전반적으로 어제도 크게 좀 하락을 했지만 오늘도 하락을 좀 크게 하면서 출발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 낙폭은 조금 줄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어제 또 큰 폭의 하락세를 보여줬던 2차 전지 쪽이 이제 기술적 반등에 좀 성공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 그 반도체 소부장 쪽도 좀 올라오고 있고, 일부 뭐 바이오 쪽도 나름 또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차 전지 쪽이 기술적인 반등에 성공을 하고 있다는 것은 지수적인 부분도 이따가 한번 지수를 보겠지만 여기서 지수가 크게 뭐 밀릴 그런 모습은 아니다. 그러니까 지수적인 부분에서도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자리인 건 맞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미국 시장을 어제 잠깐 또 봐야 될 것 같아. 예, 지금 미국이 조금 조정, 그러니까 미국 시장은 지금 어제 어쨌든 뭐 물론 이제 FOMC 의사록 공개가 되기도 했고, 또 중국의 경제 둔화라든지 요즘 뭐 중국의 이제 부동산, 그죠? 또 시장이 좀 시끄럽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나스닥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튼 20일을 깬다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20일을 깬다는 것은 고점 돌파가 힘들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락을 했을 때 나스닥이 어쨌든 1차적으로는 13,300대, 350대, 그 여기를 또 만약 이탈하는 상황이 나온다. 그러면 나스닥도 다시 한번 더 12,600포인트대까지는 거죠. 문을 열어놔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돼도 뭐 그동안 상반기에 상승했던 부분을 본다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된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잭슨홀 연설이 있는데, 그러니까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한 번 더는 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이제 뭐 또 상황들은 만들어지고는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오늘 또 하나의 시장의 특징, 우리 시장의 특징은 지금 이제 2차 전지 쪽이 기술적인 반등에 성공을 또 하는 그런 흐름이고, 반면에 이제 어제까지 급등세를 보였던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오늘 급락을 합니다. 그죠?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자, 그런 부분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제 지수부터 한번 살짝 봅니다. 자, 지수부터 에코프로 오늘 들도 나오는 거죠. 이것도 20일 입행에 예청, 20일 입행이면은 지금 이제 113만원대 여기거든요. 그죠? 거기 약간 이제 추세는 이제 좀 밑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뭐 추격적인 매수, 뭐 단기적인 부분이야 뭐 10% 뛰기 이런 걸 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은 조금 여러분들이 경계를 이제 하자. 괜히 또 위에 턱 물려버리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지금, 자, 뭐가 있죠? 아, 지수부터 한번 볼게요. 자, 지수를 보면은, 자, 지수가 지금 이제 저번 저점이 어쨌거나 이 구간대거든요. 그죠? 2470포인트대. 그럼 오늘 장중 저점이 거의 2480 근처까지 갔다 왔으니까. 그러면, 지금 4일 연속 지수가 크게 하락을 하고 있는 부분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은 됐다는 뜻이에요. 그 지금 코스피가 27포인트, 오늘도 뭐 장중 저점이 2482포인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지금 올라오는 것이니까. 자, 그러면 오늘은 조금 하락을 해서 마무리한다고 하더라도 내일 정도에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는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005930 삼성전자를 보면은 어쨌든 삼성전자가 이 갭을 완벽하게 아직까지 메꾸지는 않았죠. 완벽하게. 그죠? 이 갭이 이제 오늘 약간 저점 메꾸긴 했네요. 그죠? 66,000원대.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 65,000원대가 이제 튼튼한 또 지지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크게 추가적으로 밀릴 게 없다. 그럼 삼성전자가 추가적으로 크게 밀릴 게 없다는 것은 결국 뭘 의미하겠습니까? 지수가 크게 밀릴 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000660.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이 나와서 시점이 된다는 뜻이에요. 자, 하이닉스는 지금 오늘 조금 뭐 삼성전자보다 하락폭이 크긴 한데, 아무튼 요 11만원대, 그죠? 여기를 이제 잘 지키는지 깨니까, 하이닉스도 만약에 11만원대를 깬다면은, 그때는 최악의 경우 96,000원까지도 하락을 할 수 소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뭐, 향후 이제 미국 시장에 따라서 좀 또 판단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기술적 반등을 주고 있는 에코프로. 기술적 반등이라고 했어요, 지금. 자, 그죠? 여기서 이게 위로 치고 올라가는 부분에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요 이제 박스권 상단 부분이면은 한 115만원대, 그죠? 박스권 하단 부분이라고 한다면 한 96만원대. 요 사이에서 이제 박스권의 모습을 만들어가지 않을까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이쪽 뭐, 2차전지 쪽은 그래요. 에코프로 BM. 자, 에코프로 BM. 자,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 케이스죠. 그죠? 에코프로 BM도. 그러니까 에코프로 BM도 이제 주가가 뭐 단기적으로 많이 하락을 했으니까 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또 타이밍은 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다른 쪽도 뭐 마찬가지예요. 포스코 퓨처엠이라든지 또 뭐 LG 에너지 전반 이쪽이 좀 올라오는 그런 흐름인데, 보유 and 이제 강한 상승에서는 좀 차익 실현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지금 이제 오늘 지금 지수 부분이 또 어쨌든 뭐 상승을 좀 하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지금 지수가 낙폭을 줄이니까 빨리 움직이는 게 아무튼 반도체 소부장 쪽이잖아요. 그죠? 소부장 쪽. 거기에 이제 한미반도체.
지금 제일 튼튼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쪽을 좀 관심을 가지라. 지수가 상승, 반등을 나오는 부분, 유진테크, 그 다음에 두산테스나, 그죠? 어제 급등. 그럼 하나마이크론은 이제 약간 처져요. 하나마이크론은 좀 처지는 모습이에요. 그죠? 오늘 양봉을 내는데, 요것도 이제 기술적 반등을 줘서 한 2만원 정도까지는, 그죠? 좀 뭐 나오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쪽에 지금 바이오 쪽에 종목들 이쪽에 좀 움직이는 모습인데, 뭐 지수가 좀 더 밀리면서 약간 좀 따라서 밀리기는 합니다. 바이오. 자, 바이오 쪽에서 이제 루닛이 반등을 주고 있고, 그죠? 루닛이 지금 이제 반등을 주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뷰노. 이쪽도 지금 이제 올라가다가 다 밀리는 모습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이쪽에 이제 신테카. 자, 신테카도 오늘 장중에 급등을 가져가다가 지금 봉 자체는 양봉이니까. 그죠? 오늘 신테카도 뭐 오늘 장중에 지금 계속 등락을 하는, 이런 쪽은 좀 홀딩하는 부분에서만 가자. 자, JW 정해제약이 오늘 크게 보니까 제약바이오 쪽에는 이제 어쨌든 뭐 068270 셀트리온이 지금 이제 오늘 약간은 그래도 이제 하락폭은 진정이 되는 모습이에요. 어제 급락 이후에 오늘 지금 뭐 1%. 아무래도 지수가 좀 하락을 하니까 뭐 이쪽이 연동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는 하죠. 그죠? 그리고 보로노이 여전히 견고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쪽에 이제 보로노이를 신약 부분에 보로노이라든지 뭐 또 AI 쪽에 AI 신약의 뉴니, 분이, 뷰노 이런 쪽만 좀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러니까 지금 뭐 셀트그룹이 좀 안정이 돼야지 이쪽은 좀 올라올 것 같고요. 근데 오늘 이제 이쪽 지금 보면은 이제 반도체는 주성엔지니어링 이제 오늘 반등을 주는 거죠, 지금. 쭉 그동안 하락을 했다가, 그죠? 반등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오늘 그리고는 오늘 이제 이쪽에 이제 하락하는 종목, 오늘 이수페타시스도, 이수페타도 오늘 계속 반등을 주는 모습이죠. 이런 쪽은 이제 좀 주가가 올라오는 부분이면 조금 실현을 하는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오늘 초전도체는 이제 박살이 납니다. 드디어 폭탄 돌리기 위해서 이제 오늘 하락으로 폭탄 돌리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자, 먼저 이제 덕성, 응? 덕성. 아, 덕성 오늘 거래가 안 됐죠. 그죠? 이제 오늘 그나마 지켜내고 있었던 신성델타가 이제 대장 신성델타가 이제 무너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죠? 장대 음봉을 지금. 그 다음에 뭐 서남도 오늘 지금 뭐 거의 27%, LS 전선아시아 하한가 수준. 그죠? 뭐 아모텍.
응? 아모텍. 그리고 이제 이쪽에 뭐 원익 P&A, 인지컨트롤, 비츠로테크 다 거의 오늘 급락이에요. 응? 국일신동. 이런 쪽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항상 제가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그죠? 여차하면은 그냥 하한가야. 물론 상한가, 뭐 재미는 있겠죠. 상한가 잡은 분들은, 수익 낸 분들은 재미가 있지만, 반대로 상한가에 잡혀서 하한가라고 하는 또 투자자들은, 그죠? 그래서 이쪽은 폭탄 돌리기니까, 폭탄 돌리기 때 나한테 그냥 와서 폭탄 맞으면 터져서 죽는 것이고, 그죠? 그렇지 않고 안 맞으면 다행히 또 수익을 내는 분이 감각적으로, 그죠? 감각이 빠르신 분들만 이런 부분을 해야 되지, 그죠? 아무나 막 TV에서 유튜브에서 최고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주식이 먹을 게 있고 안 먹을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쪽 부분들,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올라왔던 뭐 이런 로봇이라든지 이런 쪽도 다 그죠? 조정을 받는 모습. 시장이 조금 지금 중국도 시끄럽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좀 약간 시끄러운 흐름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오늘 그나마 이제 2차 전지 쪽이 기술적인 반등을 주면서 그나마 시장은 좀 약간 살려놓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전반적인 흐름은 좋지는 못하다. 지금 뭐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그죠? 기아차도 그렇고요. 그리고 오늘 이쪽에 이제 다산 네트워크, 이건 뭐 말씀드리기 좀 뭐 하긴 다산 얘들도 지금 아침에 뭐 시초가 로켓 시작을 해서 지금 쭉 갔다가도 다 밀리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일부 이제 IT 부분, 그나마 이제 반도체 뭐 소부장이라든지 이런 쪽을 비롯해서 일부 이제 IT가 조금 그래도 살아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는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하락을 함에도 불구하고 일부 IT가 그죠? 좀 살아있는 모습이고, 아무튼 이제 바이오 쪽은 셀트가 어쨌든 움직여줘야 돼요. 안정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뭐 조금 안정을 찾는 모습을 보이기는 합니다. 셀트가 보니까. 그죠? 오늘 이쪽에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는 뭐 아무튼 주성 엔지니어링이 보니까 조금 강한 그런 흐름. 그래서 오전장에는 지금 이제 바이오 쪽 종목들을 조금 보고 있지만 지금 셀트가 뭐 좀 밀리는 또 그런 상황이니까 오늘 알테오젠도 좀 약간 보합 수준이고, 자동차는 좀 당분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동차는. 자, 그렇게 하고 반도체 소부장 쪽이 오히려 조금 오늘은 주성 엔지니어링을 비롯해서 한미 반도체, 두산 테스나 이런 쪽. 만약에 뭐 오후장에 가더라도 셀트리온이 올라오면 이제 바이오 쪽으로 다시 또 불이 붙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뵙도록 합니다.